안녕하세요. 지금은 무소속으로 지내고 있는 프로토스 유저 주성욱입니다. 솔직히 다른 조에 비해 저희 조가 좀 많이 쉬웠어가지고 좀 여기서 떨어지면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. 그냥 솔직히 저도 그렇고 좀 기세가 그렇게 좋은 선수들은 없어가지고 그냥 서로서로 할만했던 것 같아요. 어, 아무래도 좀 환경적인 게 변하다 보니까 저도 사람인지라 좀 많이 나태해지고 그랬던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다른 선수들은 이렇게 개인 방송을 일찍 함으로써 그러면서 이게 연습이 되는 게 좀 컸는데 저는 그게 계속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 보니까 좀 그 부분이 컸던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다른 선수들도 개인 방송을 안 키면 좀 연습을 안 하게 된다고 하더라고요. 혼자 있을 때는. 네. 그게 좀 크지 않았나. 팀 해체되고 한두 번밖에 못 봤는데 뭐 이번에 대엽이가 결승 감으로써 이제 거기서 뵐 것 같아요. 저희 선수들이 잘해가지고 그렇게 뵙는 것만으로도 일 년에 좀 많이 뵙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. 그 월급이 일억이라고 들었어요. 어, 아무래도 태양이를 보면 <laughs> 자, 자극을 떠나서 이거는 자극을 넘어선 수준이라서 이건 좀 자극받을 문제가 아니라 그냥 입이 벌어지는 상황이잖아요. <laughs> 아 근데 제가 좀 걱정인 게 첫 방이라고 막 우르르 몰려오고 이런 게 좀 부담스러워요, 제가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게 막 솔직히 홍보하거나 막 그러고 싶진 않은데 그냥 어차피 나중에 시청자 수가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얼마나 좀 게임을 열심히 잘 하고 좀 방송을 재밌게 같이 대화하면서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서 첫, 처음 방송은 그렇게 의미를 안 두고 있어요.